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철문을 지나서 현관입니다. 지금 화면에 보시는 나무가 백일홍 나무인데요. 봄, 여름, 가을에는 엄청 예쁜데 지금 잎이 다 떨어져서 앙상하긴 한데요. 스냅 사진에 여기 꽃이 한창 피었을 때 사진이 아마 유튜브에 들어갈 겁니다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들어와서 이렇게 넓은 제주석으로 이렇게 판석을 깔아 놓으셨습니다. 그리고 주택 외관입니다. 샤시는 이곤창호를 쓰셨고요. 현관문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가격이 <laughs> 엄청나다고 합니다. 그 현관문을 그렇게 사용을 하셨고요. 지금 보이는 요 하루방, 이것도 굉장히 작품이라고 합니다. 아마 주인분께서 요 하루방은 가지고 나가신다고 합니다. 정원입니다. 굉장히 잘 가꿔져 있죠. 이 주택 내부를 보여드릴 수 없는 게 참 아쉽습니다. 왜냐하면 주인분께서 내부는 촬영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부탁을 하셔서 내부는 찍을 수가 없네요. 조경 너무 잘 되어 있고요. 1층 보이는 곳, 이곳이 거실입니다.
지금 이 벽돌 외벽이 제주 화산송이로 만든 주문 제작한 벽돌이에요. 일반 시멘트 벽돌이 아니거든요. 그 디자이너, 국내 말씀만 들어도 아실 만한 건축 디자이너가 이 주택을 디자인해서 지으신 거라 매매를 하려고 이 주택을 처음에 설계하고 건축을 한 게 아니어서 굉장히 따뜻하고요. 아주 견고합니다. 주택 내부 보여드릴 수 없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립니다. 부엌이 크고요. 거실에서 바다 쪽으로 중정이 작품 같은 주택입니다. 2층에 서재와 별도로 미팅룸 겸 거실이 있고요. 그 거실에서 바다뷰 완벽하게 보이고요. 창문을 열고 나가면 발코니가 30평 정도 됩니다. 바닥 데크로 다 만들어져 있고요. 아름다운 하늘과 애월 밤바다 감상하실 수 있고요. 이 주택은 제가 작품 활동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. 아마 애월에서 가장 견고하고 아름다운 건축물이라고 자신 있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100%였습니다.